눈물 바다가 된 엄마의 생일.
어제는 제 아내의 생일이었습니다. 큰딸이 갑자기 눈물을 흘리며 말합니다. 안 쓰던 존댓말까지 하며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멍해 있는데
친자식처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 말을 듣는 순간 저희는 폭포 같은 눈물을 흘렸습니다. 사실 큰딸은 IMF 때 잘못된 선택을 한 제 동생의 딸입니다. 동생은 부도 후 이혼한 상태였고 그 당시 2살이었던 딸을 제 아내가 돌보고 있었는데 동생이 그만 잘못된 선택을 외가에선 연락도 피하고 저희 부모님께선 건강이 많이 안 좋으셨습니다. 그 당시 저희도 100일이 겨우 지난 막내가 있었고 여유가 없던 상황이라 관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. 마음이 편치 않았지만 방법을 찾을 수 없었죠. 그런데 다음 달 큰딸과 나가는 저에게
내가 키울게. 당신은 지금처럼 성실하게 책임감만 가져줘.
미안하고 너무 고마웠습니다. 아내는 두 딸을 진심 어린 사랑으로 키웠고 아이들도 말썽 한번 안 피우고 바르게 자라주었죠. 큰딸이 아니라는 사실을 잊고 살 만큼 가족 모두 행복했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알았는지 고등학생 때부터 알고 있었다 하더군요. 그걸 알고도 티내지 않고 잘 자라주어서 너무 고마웠습니다. 막내도 이제야 사실을 알고 온 식구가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. 전 제 아내와 딸들에게 말했습니다. 진심으로 고맙고 사랑한다고. 저희 가족은 지금도 매우 행복합니다.